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십구 일 밤에 아주 어마어마한 게 나왔다고 하는데요. 용암 biome이라는 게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퀘스트만 봤을 땐 스콜피온 백 마리 잡기, 총알 화로에서 총알 박스 만들기, 화산에 백오십 마리를 희생시키기 라고 하는데, 요번 주 업데이트 신규 직업이 있을라나? 새로 나온 직업은 어... 네, 새로 나온 직업은 아직 없어 보이고요. 이번 주는 biome 업데이트라고 하네요. 자, 그럼 컷신 한번 볼까? 오, 용암지대다. 사이좋은 광신도 두 명이 오늘도 걸어가고 있군요. 용암이 가득 찼어. <laughs> 사슴을 저기다가 놓을까? <laughs> 손으로 용암을 만져보려고 하는 거야? 오, 레전드네? 아, 뜨거워. <laughs> 아, 뭐야. 거기 넣으면 당연히 뜨겁지. 왜 제로 눈싸움을 하는데? 여기서 눈싸움을 왜 해? 두두두두두두두. 어? 친구를 눕혔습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가지고 화염 biome 첫 번째가 시작됐고요. 어차피 이제 빚지고 있는 거 아주 시원한 거 하나만 더 직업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어?
그 직업은 바로바로 암살자 한 번만에 나올 수 있을까? 안 나왔습니다. <laughs> 안 나왔습니다. 이럴 수가. 암살자 제발. 나 암살자 한 번만 써보고 싶어. 암살자 두 번째 안 나왔고요. 와, 이거 reroll도 로벅스 많이 들어가네요. 자, 세 번, 어, 네 번까지 하는 건 조금 그런데? 암살자가 안 나와. 갑자기 뜬금없이 여기에 로벅스를 쓰네? 아, reroll에 이거 쓰는 거 너무 아까운데? 안 나왔습니다. 아, 안 돼. 암살자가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다고? 아, 너무 슬프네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용암 요리사로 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용암 요리사로 가야겠는걸? 랜덤 재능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랜덤 재능 let's go. 열여덟 개의 리볼버 ammo를 가지고 시작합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자, 그럼 이제 요리사로 최강 용암 생존 해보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하이프 한 번씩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reroll 절대 돌리지 마세요. 자, 그럼 일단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테마는요, 용암이라고 하는데, 일단 그러면 맵을 확장시키고 지도를 먼저 열어봐야겠네요. 자, 일단 비행기 떨어진 거 여기 있고요. 맵부터 만들어 봐야겠네요. 이제 바로 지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도 만들어서 설치하면 용암 biome 아직 안 보이네요. 갑자기 용암으로 변하는 건가? 상자에서 두구두구두구두구 도끼 좋은 도끼 좋은 도끼. 오, 좋은 자루 너무 좋죠. 오, 이제 큰 걱정은 없고, 토끼야 미안해. 토끼 발 얻어주고 먹을 것도 얻어주고. 오, 집 근처에 집이 있네요. 어, 이번 판 스타팅 되게 좋은데요? 우물에는 보면 보통 어, 이런 식으로 석탄이 들어있거든요. 석탄 하나 무료로 얻었습니다. 여러분, 용암 biome이 나왔다는 거는 얼음 biome이 삭제됐을 수도 있나? 어, 오늘은 핑 좋네요. 늑대 잡는데 늑대 잘 잡히고 가죽도 한 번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의자들, 이거 다 좋은 재료죠. 아! <laughs> 아니, 난 옆방에 있을 줄 알았지 늑대가.
오케이, 둥글게 둥글게 오늘 왜 이렇게 잘 되지? 가죽 바디, 가죽 갑옷 너무 좋죠. 오늘 왜 이렇게 잘 돼? 오? 뭔가 이상하다? 북구밤 하면서 이렇게 운이 스무스하게 흘러갔던 적은 크게 없는데 이런 날도 있군요. 하다 보니까 되게 좋다. 여러분, 그런데 인벤토리 보니까요, 양념이라는 게 있는데 시즈닝이 인벤토리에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양념 여기 고기에 뿌려볼까? 고기에 뿌려. 어? 빛난다. 아, 음식을 빛나게 해주는 거구나. 아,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의 뭐 그런 건가 보네요. 말 그대로 진짜 요리사네. 자, 일단 업그레이드 해줬고요. 그리고 토끼 발 나서서 좋은 도끼 바로 얻어주고, 늑대 가죽 넣어서 이번에 창을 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창 얻어주고요. 여기 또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거 한번 구워서 먹어볼게요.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자, 양념 톡톡톡 쳐서 먹자. 톡톡톡톡. <laughs> 어, 뭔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반짝거리는 거 먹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여러분, 이게 얼음 biome이 사라지고 용암 biome이 생겼는지 한번 찾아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새로운 biome이다. 여러분, 이거 새로운 거예요. 여기는 더위 같은 거는 일단 없는 것 같아요. 얼음 biome의 경우에는 추웠죠. 여기는 그런 건 없네요. 연료 canister. 오, 좋아 좋아 좋아. 가까이 가서 한 대만 때려볼까? 톡? 어, 아, 전갈이구나. 잠깐만, 독에 걸렸어. 안 돼요, 안 돼요. 살려주세요. 아, 저렇게 생긴 친구들이 있구나. 전갈. 오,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여기 잔뜩 뭐 얻어왔으니까 얘네들 다 일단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다이얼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시간 봐야 되니까 태양 다이얼 하나만 만들어 두고, 그리고 밤 동안에 나무 캐서 나무 넣어주고. 자, 여러분, 아침이 되었고요. 그러면 저기 화산 biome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화산 biome이 있었거든요. 오, 용암이다, 용암이다. 오, 신기해. 여기에 들어가면 당연히 데미지 입겠죠? 발가락만 살짝 담궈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뜨거운지. 아, <laughs> 뜨거워. <laughs> 어, 뒤에 스콜피온 따라온다. 그리고 여기 광신도 기지도 있네요. 오, 종탑 같은 거네. 자, 이 친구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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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똑똑. 이거 맞으면 진짜 아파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미세 컨트롤로 잡아주고 종탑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혼내주고요. 오, gemstone이다. 너무 좋아. 어? 이거 뭐야? 새로 나온 상자 아니야 이거? 신규 상자가 이렇게 있다고? 자, 여러분, 신규 상자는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뭐가 나올지 진짜 궁금한데 새로운 그런 도구들이 나올라나? 아, 아 lava mine. 오, lava mine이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저쪽에 뭐 더 있고, 그리고 여기 점프맵 같은 거 지나가면 여기도 상자가 있습니다. 가시 상자 같은 거 같은데, 오! Crossbow! 이거 새로 나온 거네. 총알이 무한이에요. 장전 속도가 좀 느릴라나? 자, 그럼 여기 한번 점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rossbow 들고 슉! 아, 데미지는 약하네.
무한이라는 게 장점이네요, 이거는. 아, 여러분 여기가 교회네요, 보니까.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밤이 다가오고 있다는데 손전등이 없습니다. 와! 아, 쟤네가 쓰는 거구나, crossbow. 오오오오. 어떻게든 살아야 됩니다, 이거. 마법의 시즈닝 엠에스지 치겠습니다. <laughs> 어, 역시 치킨 스톡이 최고라니까. 정말 맛있어졌고요. 지금 이제 저 용암 biome 뒷부분이 궁금하니까 한번 연료가 될 만한 것들을 좀 찾으러 다녀보겠습니다. 오, 여긴 용암 biome이라 그런지 집들이 다 부서져 있네. 오, 연료, 연료 잘 나오네요. 오, 연료, 연료 왜 이렇게 잘 나와? 그리고 여기 콜로세움의 흔적같이 생긴 집도 있어요. 구조물 같은데, 아, 저기 좋은 상자 있네. 아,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연료 한 번 더 찾아보고. 연료는 확정이 아니구나. 오, 위험해. 그리고 저기 성 같은 거 있어요, 여기. 저 성을 탐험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저거를 이제 탐험하기 위해서는 맵을 좀 확장시켜야겠죠? 오, 그리고 퀘스트에 보면 용암에 희생시키라 그랬는데, 아, 이런 식으로 희생하는 거구나. 방금 전에 광신도 증발하는 거 보셨나요? 저런 식으로 해서 퀘스트를 깨는 건가 봐요. Wildfire, 이거는 뭐야? 오, 무슨 병이야 이게? 오, 신기하네. 던져볼까? 슉! 우와! 잠깐만, 이거 뭔데? 용암지대를 만드는 료이키 텐카이네? 자, Wildfire 일단 써봤고요. 새로 나온 거. 석궁 좋네요? 데미지가 은근히 세다. 원거리에서 이 정도 데미지면 훌륭하지. 자, 일단 용암에 넣어주고 이제 기지에 누가 쳐들어온다니까 기지 가서 기지 지켜줘야겠네요. 어? 이거 써볼까? 라바 이거 지뢰가 있다는데? 터진다, 터진다. 오, 뭐야 뭐야. 근데 이거 일정 시간 지나면 사라질 것 같은데? 뜨거운지 한번 밟아볼게요. 아, 나는 밟아도 돼. 오, 오, 너무 좋다. 나는 밟아도 된다. 오랜만에 집 왔으니까 벤치 업그레이드 해주고 번개 지팡이, 냄비 이렇게 딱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그 용암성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맵을 좀 넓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료를 한번 구하러 가볼게요. 연료들 다 넣으니까 팔십사가 드네요. 이러면 방법이 하나 있죠. 지금까지 모아뒀던 나무를 전부 사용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연료 canister, 바이오 연료 프로세서 만들어주고 이렇게 설치까지 딱 해주면 라스트. 자, 이렇게 되면 전체 맵 일단 열렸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맵을 다 열었으니까 일단 요리 하나만 딱 해준 다음에 이제 저쪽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용암지대 한번 all clear 해보겠습니다. 그냥 스튜인데 여기다가 양념을 뿌리면 어떻게 되지? 오, 스튜에서 빛나. 일단 그러면 스튜를 하나 가지고 출발해보죠. 배고플 때 먹으면 되니까. 오, 뭐야. 생각보다 지금 숨어있는 전갈들이 되게 많네. 아, 이게 이렇게 산으로 돼 있구나. 돌산 던전이네. 쇽?
쇽. 자, 이것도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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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응컷. Cultist gem 챙겨주고. 와, 여기 뭐야? 대박이다. 이 볼케이노는 배가 고픕니다. 여덟 명을 여기 위에다 얹어 놓으라는 건가? 이렇게? 이렇게? 뭐지? 이게 맞나? 스튜를 달라는 건가? <laughs> 볼케이노가 배고프다는 게 스튜 얘기는 아닐 거잖아요. 어, 여기 뛰어들어도 돼? 자, 일단 안전 체크. 우와! 드, 들어갔으면 큰일 났을 뻔했어. 아, 여기다가, 우와, 이거 뭐야? 어, 저런 식으로 받쳐야 되는 거구나. 광신도들 여기 많이 있죠. 광신도들 그럼 챙겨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 이보세요. 왜 용암에 계세요? <laughs> 아, 온천욕 하는데 방해하지 말걸 그랬나? 여기서는 조금 이제 체력이 달았으니까 안전하게 이런 식으로 잡아줄 거고요. 어, 이거 먹을 거 많다. 오! 잠깐만, 한 대 더 맞았으면 큰일 났을 뻔. 저기 광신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와, 대박. 우와, cultist gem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하나가 여기 만들어지네. 아, 얘한테 밥을 줘서 cultist gem을 만드는 거구나. 오, 오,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이거 자동 사냥인데요? 밤에 여기 있으면 늑대가 빠져가지고 알아서 그냥 해주는데? 밤 동안에 여기 있으면 그럼 무적이네요? 와, 이거 늑대가 채워줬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cultist gem을 여기서 얻을 수 있군요. 오, 이번 거 대박이다. 와, 벌써 gem을 다섯 개나 얻었습니다. gem 버는 거에 되게 좋네요. 새로 나온 거. 어? 여러분, 저 궁금한 거 하나 생겼습니다. 육회를 먹잖아요. 생고기를 먹기도 하죠, 가끔씩. 양념을 치면은 체력이 빠질까 안 빠질까? 먹어보겠습니다. 생고기. 박격포 먹기. 아, 체력은 빠지네. 양념을 해도 체력은 빠지네요. 얘네들을 이제 양념해가지고 여기다가 넣으면은 결과물이 달라지나? 결과물은 그냥 스프인데? 양념 쳐서 먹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그 저기 용암지대 뭐 또 달라진 점이 있는지 찾아보러 지금 가볼까요? 이거 제가 추측하기론 얼음 지역이 완전히 사라진 것 같기도 해요. 얼음 지역이 지금 안 보이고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그러면 한 바퀴 쭉 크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아이템 추가된 거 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뭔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용암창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두구두구 wildfire. 일단은 wildfire 두 개 얻었습니다. 그거랑, 오, 여기서도 전자레인지가 나오는구나. 오? 성체 같은 거? 입구? 성체 입구가 이렇게 있네? 와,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위험하다. 이거 잘못하면은 큰일 납니다. 이거. 오, 조심해서 올라가야 되네요, 이거. 여기 매달려서 쏙, 쏙, 쏙. 자, 이렇게 피해주면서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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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응컷. 와, 여기 올라가는 게 세탁기도 있어. 와, 좁은 데에서 둥글게 둥글게 잘했죠? 자, 그리고 여기서 철 갑옷으로 바꿔 입고 케이크도 먹어주고요. 아, 여러분, 이게 그 화로인가 그건가 봐요. 총알, 총알 화로. 일단 이 친구부터 제거하겠습니다. 촬영을 위해 아침까지 기다려볼까요? <laughs> 여기 있으면 왠지 공격 안 당할 것 같긴 한데 여기는 공격 당할 수가 없어. 삼십 초만 버텨. 밑에 이렇게 달려오네, 공격하려고. 늑대야, 하지만 넌 여기 절대 못 온다. 아침 되면 사라질 거잖니. 가라 가라. 자, 여러분 여기 기계 보이시죠? 여기 기계 보면은 여기 가솔린, 가솔린 canister를 총알로 바꿔준다고 돼 있는데 여기다가 넣는 건가 봐요. 자, 하나 들어갔고요. 하나로 총알이 하나 만들어질까? 어, 만들어지겠다. 오, 오, 이런 식으로 총알이 나오네요. 소총탄약. 오, 이거 연료 남아 도는데 되게 잘 됐네. 옆에 이런데 이제 여기 전갈존 같거든요? 아, 조심해야 돼. 이런데, 이런데 조심해야 돼. 자, 여기서 뚝뚝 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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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아, 총알이 랜덤으로 나오는 거구나. 권총탄이 나올 때가 있고 소총탄이 나올 때가 있고 그렇네요. 이것도 확률이구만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총알을 추가로 만들 수 있다. 저거는 엄청 유용하게 쓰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궁금하니까 유인해서 요로로롱. 자, 다 잡았습니다. 헉! 여기도 뭔가 비밀이 있을까? 두구두구두구. 석궁 나왔습니다. 여기는 뭐 별다른 거 없고요. 좀 신기한 거는 이 들불로 잡으니까 잡았을 때 나오는 결과물이 구워져서 나오네요. 이거는 조금 신기할지도. 파이로의 화염방사기로 잡으면 고기가 구워져서 나오는 좀 그런 거 같아요. 와, 잠깐만, 잠깐만. 자, 사슴을 희생시키면 어떻게 돼? 사슴을 희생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컨트롤해서 잠깐만, 잠깐만. 오, 나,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잠깐만. <laughs> 어, 사슴이 나가지고. 아니, 이거 썸네일 찍는데 여러분 썸네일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laughs> 사슴이 저렇게 튀어나오네요. 아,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이번 주 업데이트 용암 biome 업데이트였고요. 일단 새로 나온 거는 다 체험을 해본 것 같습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희생을 시켜서 gemstone을 더 얻거나 아니면은 가솔린 박스, 가솔린 canister, 연료 canister를 얻어가지고 총알을 만들거나 그러는 방식으로 생존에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얼음 지역은 방금 전에 했을 때는 발견을 못했거든요. 얼음 지역이 좀 랜덤한 확률로 등장을 하거나 아니면 사라졌거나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번 주 업데이트로 묘목이 더 이상 불타지 않네요. 오, 이거 되게 좋네요. 그러면 마지막 체크로 얼음 지역 확실하게 없어졌는지 둥글게만 딱 한 바퀴 돌아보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기 용암 지역이죠. 용암 지역 이번에 새로 나온 지역이고요. 보통 이렇게 맵 두 개까지만 확장을 하면은 보이거든요. 얼음 지역도. 그래가지고 두 개까지만 확장시켜 놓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네요.
한 바퀴 돌아가지고 지금 화산지대로 돌아왔는데 얼음지역 biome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재밌게 즐겨봤고요. 다음 주 업데이트가 솔직히 정말 기대되네요. 오, 생각보다 되게 고퀄리티여서 놀랬습니다. 요리사나 이런 직업들은 나중에 시간적인 여유가 많을 때 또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목표는 biome 보기였고 목표 달성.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구구밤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구구밤은 여기서 끝! 오, 용암지대다. 사이좋은 광신도 두 명이 오늘도 걸어가고 있군요. 용암이 가득 찼어. <laughs> 사슴을 저기다가 넣을까? <laughs> 손으로 용암을 만져보려고 하는 거야? 오, 레전드네? 아, 뜨거워. <laughs> 바보야. 거기 넣으면 당연히 뜨겁지. 왜 제로 눈싸움을 하는데? 여기서 눈싸움을 왜 해? 두두두두두두두. 어? 친구를 눕혔습니다.